네, 안녕하세요, 캣루이입니다. 자, 오늘 이제 바카라로 오백 출 일억 마감 한번 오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close now those highest multipliers five X on three Good luck.
자, 일단은 시작부터 플레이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자, 플레이어, 오, 바로 구 아직 가지는 못했지만 이럴 때 뜨면 또 짜증이 나는데.
Three X multiplier player and back here the player and please back here the blank double
어, 둘 다 영, 사, 와, 이거 열두 배, 와,
four X multiplier player and player over back here with total multiplier twelve X. Make compliments to those who won special to top five winners for You're welcome to play again.
존나 맛있어 보이네 진짜. 이거 백만 원만 갔어도 얼마야 이거.
That's all for now.
아, 그럼 자, 이번에 자, 지금 제가 그러면 플레이어 한번 스근하게 작게 육십만 원만 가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아, 오십만 원, 오십만 원.
Let's close now, thank you. Now guys, be strong. Highest multipliers four X on Ace of Hearts. Wish you luck.
자, 딱 보니까 이거 칠 다이아 A 하트 딱 뜨면 맛있는데 이거, 어, 사, 일.
Four for the player, and if it's one for the blank, double draw.
자, 뒷발 없이, 아, 이,
Three over two blank events.
아,
Congratulations to those who won.
괜찮습니다. 원래 첫 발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플레이. 다시 한번 플레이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플레이어 딱 백 배만 먹고, 예, 깔끔하게 오늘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 배 한 번만 먹어보고.
Let's close, thank you. Highest multipliers one X on nine of spades.
제가 다시 스포츠는 잘하는데 바카라는 뭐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제가.
Good luck.
예, 하지만, 자, 지금 제가 보면은, 자, 팔 다이아에 바로, 자, 팔 더블이쥬.
Also, go for the player, three X multiplier player seven, it is eight for the blank. There are four star and blank reset.
오, 이 씨벌.
Eight eight, total multipliers eight point five five x. Make compliments to those who won special to top five winners for And place on that space now okay.
이렇게 타이가 뜨면은 이 라이트닝이 족같은 게 수수료만 가져가, 수수료만. 아, 자, 일단은 플레이 한번 더 가보고. 아, 자, 한 번 먹자, 한 번만. 자, 플레이어.
And thank you. That's a close highest multipliers five x on eight of hearts.
아, 이거 진짜 이 연패는 좀 빡시거든요, 형님들.
Good luck.
자, 킹에.
About to the player and it is eight for the blank.
아, 안해, 씨. 자, 바로 분노뱃.
베팅 마감합니다.
플레이어 백만 원 가봅니다. 아, 근데 생긴 게 카드를 잘 줄 상이 아닌데, 이 아줌마. 오, 칠! 텐!
앵커 구 대 칠로 우승합니다. 육십사 분 우승 축하드려요.
하, 말했지. 이 씨바 카드 잘 줄 상이 아니라고.
한국이 지금 다섯 시 반.
아, 자, 플레이어 이십오, 아니다, 더 갈까? 아니다, 딱 일단 이거는 이번엔 딱 이십오만 원만 가고. 꼭 이런 건 또 먹는단 말이야.
베팅 마감합니다.
또 이거 얼마 안 가면은 잘 보세요. 하품을 하고 있어?
아, 부말대야!
더블 드로우 hello.
아, 봐봐. 이 저기 가면 또 이게 먹어요, 또 얘.
네, 플레이어 오 대 이 우승 스물네 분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조금 더해서, 자, 플레이어.
플레이어 페어
이번에는 그냥 다 좀만 더 가서 딱 칠십만 원만 가보겠습니다. 이 금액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금액 조절이.
마감합니다.
자, 이번에 플레이어. 자, 킹, 잭, 육, 육 정도면 괜찮은데.
뱅커 내추럴 나인 구 대 육으로 우승합니다.
와, 자꾸 뒷발 구 뭐야 이거.
열여섯 분 축하드립니다.
오백에서 순식간에 백팔십 됐습니다. 자, 백에 팔십. 자, 백. 와, 이거 뭐야 이게.
플레이어 내추럴 에이 팔 대 이로 우승합니다.
와, 오늘 뭐야, 몇 연패야 지금 이거.
마흔아홉 분 축하드립니다.
야, 이십오만 원 하나 먹고 지금. 와. 자, 플레이어 이번에 먹겠죠. 진짜 이거 못 먹으면 말이 안 된다. 이거 무조건 이 나올 때 됐어. 이거 무조건 플레이어야. 안 되죠? 자, 바로 뛰어내립니다 진짜.
마감합니다.
자, 마지막 플레이어. 플레이어 사에, 자, 상대방 육이고.
플레이어 구 대
아, 구, 그래. 좋아요. 천천히 복구하면 돼. 천천히 복구하면 돼. 그래. 천천히 복구하면 됩니다. 자, 일단 이거 플레이어 한 번 더 백만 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감합니다.
<clears throat> 자, 구! 시작부터 구. 자, 내추럴! 봐봐. 바로 이겁니다.
플레이어 내추럴 나인 구 대 일로 우승합니다.
천천히 올라가면 돼. 잃었어도. 자, 여기 사풀까지 보긴 하는데, 자, 여기 제가 사풀까지 보거든요.
마흔일곱 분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지금 손해가 좀 있으니까 일단 잠깐만 대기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사풀까지 보고 있어요, 제가 이거. 아, 아까 전에 좀 땄었는데, 아까 전에 저 혼자 있을 때 한 천이백까지 갔었거든요.
마감합니다.
자, 어, 사, 자, 육, 칠!
카드
와, 바카라, 씨.
뱅커 사 대 바카라로 우승했습니다. 뱅커 배팅하신 서른일곱 분 우승 축하드립니다.
와, 말 안 되네, 진짜.
풀페어
자, 플레이어 하나만 더 가볼게요. 자, 여기서 바로 꺾어볼게요. 누나, 제발 좀 주세요. 자, 플레이어 백만 원.
마감합니다.
가자! 텐, 팔!
뱅커 내추럴이 팔 대 이 우승합니다.
아이씨, 뱅커 말고 플레이어 팔 나오라고, 플레이어.
아, 아, 오십여덟 분 축하드립니다.
아, 마지막 플레이어 백만 원.
토요일인데 다들 뭐 하시나요? 주말 뭐 하고 보내세요?
진짜, 진짜 플레이어.
와우.
이번엔 나와야 된다. 이거 안 나오면 말이 안 돼요, 진짜로.
마감합니다. 와우.
자, 플레이어 백만 원. 칠,
빈자리라고? 기운 빠지게 하시네.
사, 팔!
추가카드.
킹, 어, 괜찮아요.
아이고.
자, 일단 플레이어 다시 복구하고요.
플레이어 칠 대 사로 우승합니다. 오십 분 축하드려요.
자, 이번에도 플레이어 한 번 더 백만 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마감합니다.
자, 플레이어.
너무
텐, 팔!
재미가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
아. 아니, 자꾸 플레이어 팔 하면은 banker 팔이 나와.
뱅커 내추럴 에이 팔 대 바카라로 우승.
자꾸 뭐야, 이거.
서른일곱 분 우승 축하드립니다.
와. 자, banker 올인하겠습니다. 또 자꾸 올인밖에 안 하네요, 저는. 자, banker 올인 백만 원. 백만, 제발, 제발, 제발.
마감합니다.
J, 사, 삼, 오! 아, 제발.
더블 뱅커 오 대 바카라로 우승합니다.
영, 나이스. 아, 겨우 복구했네요. 아직 복구 한참 멀긴 했는데 아직 죽진 않았어요.
오십아홉 분 축하드립니다.
지금 팔의 목숨입니다. 팔의 목숨. 자, 플레이어 백만 원 딱 담그고요, 일단은. 자, 이거는 진짜 무조건 플레이어 나와야 돼요, 이거. 이 부분이 중요해. 이 복구할 때 딱 그 잃은 금액이 하프는 가져야지 좀 복구의 기미가 보여, 사실.
여기 마감합니다.
자, 육, 사, 아, 삼 애매한데, 이, 오!
더블 드로우
와.
뱅커 팔 대 바카라로 우승. 뱅커 팔 대 바카라 죄송해요. 서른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아줌마 말실수까지 하네. 아줌마.
갑자기 확 다운.
집중하세요, 집중! 자, 플레이어.
이렇게 마감합니다.
자, 플레이어. 플레이어, 제발. 잭. 칠. 바카라! 아, 나이스.
플레이어 칠 대 사로 우승합니다.
자, 일단은 플레이어 갔고요.
육십칠 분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서. 여기 굉장히 승부간이에요. 자, 플레이어 일단 백만 원 가고, 이거 먹으면은 제가 banker 올인 가겠습니다. 이거 플레이어 되잖아요? 그럼 제가 banker에 올인 가겠습니다. 그럼 딱 복구거든요.
이렇게 마감합니다.
복구에 조금 더 이득이야. 자, 그래서 플레이어 나옵니다. 잭! 칠! 아, 뭐야 이게! 자, 육!
뱅커 사 대 바카라로 우승합니다. Thank you. 오십삼 분 우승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 한 번 더. 이번에 플레이어 먹으면은 제가 banker 올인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플레이어 딱 먹고 banker 올인.
마감합니다.
플레이어.
플레이어 오, 칠, 칠이면 괜찮아. 오, 높은 숫자.
칠 타이.
어!
열두 분 축하드려요. 이 자리가 좀 졸리는 자리인가 보다.
한 번 더 플레이어.
마취가스가 나오나 봐.
아줌마 집중해요, 집중. 하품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이 마감합니다.
자, 플레이어 오,
졸리던 참이었는데 인사해주셔서 감사해요. 더블 드로우.
사, 어, 그래, 먹었습니다. 자, 자, 이거 그대로 올인 갈게요.
플레이어 오 대 사로 우승합니다.
형님들 이거 그대로 올인 banker. Banker 그대로 올인.
네, 마흔아홉 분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 먹으면 좀 가능성 보여요.
한 끝으로 못, 못 드셨구나.
네. 자, 뱅 부탁드립니다, 누님. 진짜 뱅, 제발.
오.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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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품하지 말고, 씨. 야, 너 하품하고 플레이어 줘봐, 너 진짜.
칠 타이.
어, 그래. 타이, 오케이. 씨. 야, 하품 그만하고 카드 똑바로 주라고.
갑자기 급
뱅 주라고.
졸린데요.
뱅 주라고.
아홉 분 축하드립니다.
뱅 주라고.
괜찮았는데 여기 앉기 전만 해도 이 자리가 누가 씌었나 보다.
아니, 하품하지 말고 뱅 주라고, 제대로.
자, 아직 퇴근하려면 멀었어요. 이봐, 지금 몇 시야?
아, 진짜 마지막 돈이라고. 자, 뱅, 킹, 아, 저, 삼, 삼, 삼.
아직 한 네다섯 시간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다섯 시간? 파이팅. 롤렉스님도 파이팅 하세요. 돈 많이 따세요. 플레이어 칠 대 사로 우승합니다. 마흔일곱 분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소액으로 천천히 해보.
아이, 씨발.